그쵸? 할머니 계속 여기 들립니다. 그치. 할머니 go right. That's right. 나 이제 내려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작은 산속 버지니아주 버려진 집. 거긴 마녀가 살고 있다는 소문이 있다. 그런데 젊은 소년은 그곳에 들어가게 된다. 과연 소년은 빠져나올 수 있을 것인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GNARLED Hag라는 게임이네요. 발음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읽었다는 게 중요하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우선 이런 귀염뽀짝하게 생긴 소녀가 주인공이고요. Movement, shift, interact, use item, drop item, space jump도 있고요. 숨을 수 있다. 아, 할머니가 저기서 보고 있네요. 마녀. 외울 수 있나 이거? 몰라, 해보면 되겠지. 오, 갇혔네? 이미 한 번 걸렸군요. 뭐야 이거? Rat. 쥐를 주웠습니다. 쥐가 엄청 크죠? 사람 얼굴만 해요. 던지기. <laughs> 실화야? 이 소녀 조금 과감한데? Use. 아, 이게 던지기가 아니고 내가 아이템을 사용한 거였니? 다시 줍고 이게 사용하는 거, 이건 놔두는 거, 던지는 거, 사용하는 거. 이걸로 할머니 한번 교란할 수 있겠다. 누구 오는데? 이렇게 발소리 들리죠? 얘 근데 좀 맹해 애가. 근데 이거 탈출했는데 지금 여기 숨어 있으면 무조건 걸리는 거 아닌가? 아니 이게 소리는 들리는데 어디에 있는 거지? 밑에 있었네. 던져버리고. A pungent fluid is caked around the shelf. 이상한 액체가 선반에 알려져 있다. 안녕하세요. 들어가 보고. 냄새 많이 나는 화장실. Toothbrush. 이라도 닦게. 어? 느낌이 쎄해. 어! 할머니! 제발요. 할아버지인가? <laughs> 다시 해보죠. 아니 toothbrush 칫솔 어디다 쓰는 건데. 버리고 획득하고 써버리고 던져버리고 얘 주워가고 밑으로 내려가고 할머니 얼굴에 이거 던지자.
던져버리고 열어주고 얻어주고 오는지 확인해주고 미리 양치질 해주고. 소리 들리거든요. 일로 온다. 오이? 쥐를 보면 내가 탈출한 줄 알 거야. 할머니 지금 화장실 급할 수도 있거든? 저 나이쯤 되면 조절이 힘듭니다, 여러분. 약간 요실금 이런 게 올 수 있기 때문에. 갔다. 안 가는데? 소리로 알아차리기 좀 힘드네요. 사운드 플레이를 완벽하게 지원하진 않아. 잠겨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요 위에 갔나 설마? 양치질을, 누구를 양치질을 시켜야 되는데? 혹시 화장실을 닦아야 되는 걸까? 어? 어! 더러운 액체를 지원했다. 바비핀. 아, 이걸로 이제 저는 숙련된 소녀이기 때문에 문을 딸 수 있어요. 문을 딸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침입했겠지. 근데 이상한 소리가 들려 계속. 사운드 플레이가 안 되니까 굉장히 답답하니. 어! 어! <laughs> 눈이 뒤에도 달렸나? 이 할머니가 눈이 뒤에도 달렸네. 아니 이게 소리 때문에 미칠 것 같아. 이게 막 무섭진 않거든요. 근데 소리가 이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사운드 플레이 개 구데기야. 너무 날 힘들게 해. 어? 어디 있는지 몰라. 이거 봐. 금방이라도 있는 것 같아. 아, 여기 내려가는 게 있네. 안녕하세요. 넌 누구니? 사람 눈을 한 달팽이. 열어지고. 까맣게 탄 곤충의 내장과 그런 게 오븐 안에 있다. 여긴 잠겼고.
어! 아, 이 할머니 행동 반경 보소. 아직 늙었는데 정정해 아주. 방금 거 좀 소름 돋았어. 버려주고. 왼쪽에서 뭔가 하는 건 없는 것 같죠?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죽고, 이빨 닦아주고, 버려주고, 얻어주고, 열어주고, 버려주고. 어! 할매! 아니, 보이지도 않았는데 무슨. <laughs> 미친. 미쳐버리겠네. 아이, 할매 좀 어떻게 해봐. 계속 돌아다녀. 무섭게. 아, 맞다. 뛰는 게 있었지. 아, 바보. 왜 스태미너가 왜 있나 했네. 바보였네요. 그래, 이런 게 있어야지. 어, 할매 온다. 이번에 제꼈죠? 아, 할매가 오면 얘가 땀을 흘린다. 아, 이런 게 또 있네요. 오케이, 이제 여긴 안전하죠? 그러니까 왼쪽은 봤으니까 오른쪽을 봐야 돼. Family photos. 가족 사진인가? 저 위에 있는 소녀의 모습들. 불인데 차갑고. Ropes don't seem to anything. Anything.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할매 오냐? 센서 가동해봐. Spider 센서 가동해봐. 일단 책을 찾았어요. 여기 잠겨있고. 호다닥 가서 소파에 웅크려주고. 소녀 레이더 가동. 가까이 오면 땀 흘리거든. 레이더 가동. 요거 읽어. 요거. 요거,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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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안 읽어? 오케이. 요거 안 읽어. 요거 읽으실 분? 요거? 아니, 이거 어디다 쓰는겨? 나 이러면 또 할머니한테 죽는데? 아, 이걸 두고 점프해서 가는 건가? 아닌데? 할머니 오는 거 같거든? 숨을 데가 없네. 이렇게 숨으면 안 돼. <laughs> 모른 척 해주지 않을까? 아! 안녕하세요. 어쩔 수 없지.
A few moments later.
다시. 아니, 뭐 책을 가지고 닦고 버리고 얻고 숨어버리기. 할매 오냐? 스파이더 센서. 온다 온다 온다. 할매 온다. 할매 어디가? 지나가 할매. 도망쳐! 가지고 그 왼쪽 선반 위에 그 의자를 탈 순 있었거든요. 달팽이 있는 쪽에 의자를 탈 수 있었기 때문에. 어디서 오나? 아! 이거는 무빙으로 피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오른쪽에서 했다.
3 days later.
계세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니. 헛? 헛? 의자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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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를. 어? 나이스. 그렇지. 헛? 소금을 저런 뭐라 해야 되죠? 민달팽이류 이런 애들한테 뿌리면 녹거든요. 할머니 한번 제껴야 될 것 같은데. 소금 뿌리고. 그렇죠. 녹죠. 녹아서 여기 없어지고 획득하고. 할머니 한번 제껴야 돼. 이거 공간 창출로, 미친 공간 창출로, <laughs> 미친 공간 창출로 제껴야 됩니다. 헛다리 쓰면서. 근데 할머니 더럽게 안 오네. 요쪽에선 제낄 수 있거든요. 온다. 여기선 제낄 수 있어. 내려왔냐? 위로 넘어갑시다. 밑으로 내려간 것 같죠? 내려온 것 같아. 이거가 여기에 맞는 건가? 이거 아니야. 이 작은 게 아마 선반적일 거예요. 여기 사이즈에 맞는 건 저거밖에 없었거든. 문고리 사이즈는 아니고. 그렇죠? 야야야, 소리, 소리, 소리 에반데? 어그로 미쳤네. 어그로 해봐야. <laughs> 어그로 해봐야. 할매 어디야?
왜 모르는 게 말이 돼 이러면? 나 죽이려고 만들어놨네 아예. 내려갔나? 내려갔어? 내려갔어? 여기선 피할 수 있어요. 이 공간을 잘 활용해야 돼. 여기서는 피할 수 있어. 사용. 그치. 버리고. 뭐야 이건 또. 뭐야? 어우씨. 라이터도 있고 녹슨 열쇠도 있고. 아, 너무 무서워. 발소리가 정확하지가 않아. 버려둬 일단. 버려두고 이것도 얻어야 될 것 같아. 그쵸? 라이터. 두 개를 다 집을 순 없거든요. 뭐지? 라이터 일단 여기 놔둘까? 일단 놔두자. 여기 근데 걸리면 죽어. 여기서 걸리면 죽어요. 근데 녹슨 키를 가지고 온 다음에 빨리 후다닥 후다닥 후다닥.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녹슨 키 이거 어디다 써? 왼쪽에도 있었어. 왼쪽에도 있었거든요. 왼쪽에도 잠긴 방이 있긴 해. 호이? 위에서 오나봐. 그쵸? 호이? 한번 제끼고 오른쪽으로 가. 내 쪽으로 와. 아, 왼쪽으로 가나? 아, 큰일 났네. 왼쪽으로 가네. 오케이. 오른쪽으로 한번 제껴. 아, 안돼. 지나가지. 해봤는데? 이걸 써야 되는데? 양초에 불을 붙인다? 지나가세요, 제발. 올라갔나? 올라간 것 같죠?
여기, 여기. 오케이. 뭔데 여기? 오, 내려갈 수 있네. 오, 할머니 누구 오나봐. 아, 여기 가려면 라이터가 필요하네. 완벽하게 알았어요. 이제 라이터 들고 오면 돼. 아, 집이 뭐 이렇게 커? 이 할머니 좀 잘 살았나봐. 아, 좀만 더 일찍 태어나가지고 여기 할머니 상속받을걸. 여기 숨을 데가 없어요. 여기서 걸리면 무조건 죽어. 어쩔 수 없어. 쫄보 플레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죽으면 모든 게 물거품이야. 여기서 엉덩이 무빙 해주면서. 아니, 지나가세요. 왼쪽으로. Go left. 그렇지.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기회를 주셔야죠. 라이터 집어오고 호다닥. 다시 오른쪽으로. 이번에 go right. 아니, 할머니. 아, 이 할머니 참 말이 안 통해. 할머니 정말로 말이 안 통해. 별로 지져버릴까 보다. 호잇? 무조건 왼쪽이죠. 오른쪽. Go right. Go right. 아, 왜 그래? 거기 아무것도 없잖아. 무조건 여기로 올 수밖에 없어. 왼쪽에는 아무것도 없어. 왼쪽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쵸? 할머니 계속 여기 들립니다. 그치. 할머니 go right. That's right. 나 이제 내려가. 좋아, 좋아. 어, 뭐야. 누구세요? 거기 아무도 없어요? 원래? 이건 뭐지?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어? They are crying. 울고 있다. All of these books are in some strange alien language. 외계어로 쓰여져 있어. 뭐 어떡하라고? 뭐 어떻게 할까 내가? 그냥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점프도 안 돼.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근데 이거 라이터 위치 중요하지 않나? 그치?
어! 할매! 어, 깜짝이야. 도망쳐! 할매런. 갑자기 분위기 할매런. 문 닫아다. 갑자기 분위기 할매런. 도끼로 문짝 부숴. 아, 할매! 아, 저 눈 봐라. 아니, 살아남은 게 더 대단하네. 이 소녀 정말로 대단합니다. 너무 무서운 일이었어. 다시는 그런 곳에 가지 말아야지. 얘가 되게 침착하네. 어? 할머니? 내 눈앞에 할머니? 이걸 따라오니. GNARLED HAG. 그렇습니다. 뭐 이런 게임이었고요. 무슨 이야기가 있을까요? 뒷이야기? 뭐 진엔딩 이런 것도 있나? 중간에 도망칠 때 뭐 가족 사진을 깬다거나 뭐 불태운다거나 뭐 이런 게 있었을까요? 아무튼 잘 모르겠네요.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제목 나오는 것대로 구글에 쳐서 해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게임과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